안과의사가 알려주는 눈 건강 비법 4가지. 눈 건강 50대 이후에도 지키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안과의사가 추천하는 눈 건강 습관과 음식들을 알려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 구독해주시면 힘이 됩니다. 먼저 블루베리와 베리류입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눈 혈류를 개선해 시력을 보호해주고 망막 세포 손상을 늦춰 눈 피로를 줄여줍니다. 아침 요거트나 스무디에 곁들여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다음은 당근과 시금치 같은 녹황색 채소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해 황반변성을 예방하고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샐러드, 스무디, 볶음 요리 등으로 매일 섭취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특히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DHA가 망막과 시신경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눈 건조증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 2에서 3회 꾸준히 드시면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은 충분한 눈 휴식과 눈 스트레칭입니다. 화면을 오래 보는 현대인에게 필수이고 202020 법칙, 즉 20분마다 20초씩 먼 곳을 바라보는 습관이 좋습니다. 또 눈 주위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블루베리, 녹황색 채소, 오메가3, 생선, 그리고 눈 스트레칭, 이 네 가지 습관만 지켜도 눈 건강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